안녕하세요. 초인딱세 멘토 김성인입니다. 오늘은 어떤 문제 상황이 있는지 영상 먼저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이번에 어린이집에 처음 등원하게 되었는데요. 아침마다 아주 전쟁입니다. 어린이집에 가지 않으려고 해서요. 어린이집에 보내지 말아야 하는지 고민이에요. 오늘도 걱정을 하면서 출근을 하는데 울면서 떼쓰는 그 목소리가 가슴이 아주 콕콕 박혀버리네요. 그런데 선생님은 아무런 피드백이 없어요. 그게 더 서운하고 화도 나고 그래요. 다른 어린이집은 아침 등원 맞이를 어떻게 하고 있나요?
자, 영상에 보시니까 아이가 우는 모습을 보고 출근하신 부모님의 마음이 어떨 거라고 생각하세요? 굉장히 일이 손에 안 잡히겠죠. 그리고 어린이집에 두고 온 아이 생각만 날 것 같아요. 아이가 부모님과 헤어지고 계속 우는 아기도 있지만 그러한 영아 아니고 금방 엄마가 가고 나서 눈물 툭툭 털고 즐겁게 놀이하는 그러한 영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선생님이 부모님하고 직접 통화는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원장님 누가 누가 이렇게 잘 놀고 있는데 어머님이 불안해하면서 출근했는데 좀 가르쳐 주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고 선생님 고마워요. 그리고 원장님이 어머님한테 연결을 해드리면 금방 답장이 와요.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연락 주셔서 이렇게 연락이 오면 우는 아이도 마음이 달래지고 또 회사에 가신 부모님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러한 마음 안정시 상황이 해결이 되는 겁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친구들과 즐겁게 놀 수 있도록 영아들한테 애착을 형성해 주는 거예요. 그 애착은 곧 사랑인데 눈으로, 손으로, 발로, 피부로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민감하게 영아의 원하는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모습들을 선생님이 꾸준히 아이한테 보여줘야 돼요. 귀가할 때는 현관에서 모든 얘기를 해줘요. 오늘은 엄마랑 헤어질 때 울었지만 이러한 이러한 놀이를 하고 누구누구랑 아주 즐겁게 놀았고요. 대변, 소변 이렇게 봤고요. 먹는 그러한 음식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브리핑을 해주면서 마무리하는 하루하루가 시작될 것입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애착 형성은 시간이 필요하다. 두 번째, 진심 어린 관찰, 보육 지원을 해서 선생님들이 도와줘라. 세 번째, 적극적인 소통, 불안을 신뢰로 바꾸는 기회를 제공해라.